우리 시 서부지역 발전에 또 큰 핵심적 역할을 할 플랫폼 시티, 작년 십이월 실시계획 인가 등 행정 절차가 아, 마무리됐습니다. 용인도시공사가 공사를 맡을 삼공구를 시작으로 올 상반기 중에 일공구, 이공구까지 착공을 할 계획이고요. 이천삼십 년까지 조성을 마칠 계획입니다. 구성역 일대를 특별계획구역으로 정해서 분당선과 연계하는 복합 환승센터를 조성을 하고, 분당선도 있고 지티엑스 에이도 있죠. 어, 복합 환승센터를 조성을 하고 이곳 주변의 국제회의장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컨벤션 시설, 또 호텔 시설도 유치를 할 계획입니다. 또 플랫폼시티 일부 구역에는 사 차 산업 관련 기업들의 연구시설을 대거 유치를 하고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설계 기업들이 들어올 공간도 마련을 했습니다.